복잡한 세상을 바라보는 내 마음이 문제입니다. 복잡한 세상을 바라보는 내 마음이 문제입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소설가 김홍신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 김홍신의 인생 사용 설명서라는 책에서 이 깊은 생각을 빠지게 만드는 짧은 문장이 있는데요. 그 문장이 뭐냐면요. 세상이 복잡한가, 머릿속이 복잡한가? 이 두 가지 질문입니다. 세상이 복잡한가, 아니면 머릿속이 복잡한가? 코로나 이후에 세상이 어떻습니까? 너무나 빠르게 변화되자 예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경제도 예상이 안 돼요. 모든 것이 예상이 안 돼요. 예상이 안 되는 일들만 벌어지기에 이 세상살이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 질문이 더 와닿는 것 같아요. 세상이 복잡한가 아니면 머릿속이 복잡한가 라는 이 짧은 문장 속에서 깊은 생각에 빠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무엇이 느껴지냐면요, 결국에 세상이 아니고 세상이 문제인 것 같은데 세상이 아니고 복잡한 세상을 바라보는 내 마음이 문제라는 겁니다. 오래전에 제가 청년부에 있을 때요, 우연히 저희 친구들로부터요, 저에 대한 험담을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그 험담 듣고 그냥 이렇게 기분 좋을 사람 없죠. 예. 그거를 제가 우연찮게 그냥 이렇게, 예, 누구를 건너뛰어서 듣게 되었어요. 근데 그거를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도 제가 넘어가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너무 억울한 거, 억울하고 아, 너무나 답답한 거예요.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제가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어떤 그런 큰 실망감과 배신을 느끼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청년부 나가지도 않았습니다. 화가 나서요. 얼굴만 보면 제가 못 견디겠더라고요. 그러던 중에 대학 친구가요, 참석하는 청년부 예배를 이제 우연찮게 가게 되었고, 거기서요 제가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됐습니다. 그때 그 교회 전도사님께서요 전하셨던 말씀이 열왕기상 삼 장 이십육 절 말씀이었어요. 그 말씀이 이렇습니다. 그 산 어미의 산 아들의 어미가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의, 왕께 아뢰 청하건대. 아시겠죠? 솔로몬의 첫 번째 심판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엄마가요, 이 솔로몬 왕에 보여주었던 이 불붙는 마음을 통해서 솔로몬이 아, 진짜 엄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거든요. 가짜 엄마에게는 불붙는 마음이 없었어요. 오로지 진짜 엄마에게만 불붙는 마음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요, 저에게 엄청난 깨달음을 주셨어요. 진짜 어미는 마음에 불붙는 마음으로 부르짖는데 너는 가짜 크리스천이었냐? 진짜 크리스천이면 더 불붙는 마음으로 내게 부르짖어야 되지 않냐?
진짜 엄미는 가짜 엄마의 그 말에 집중하지도 않고 험담에 그 거짓에 집중하지 않았는데 왜 너는 나한테 집중하지 못하고 왜 이 가짜 험담에 왜 집중하고 있니? 이러한 온갖 질문들을 통해서 제가요 하나님 할 말이 없었어요. 결국에 험담하는 자들이 문제 있었던 것 같은데 험담하는 자들이 문제가 아니라 뭐예요? 그것을 바라보는 내 마음이 문제라는 거예요. 사 년 전에 교회에서 참으로 감사하게도 육 개월의 안식후를 제가 받았었죠. 당시에 제 상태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성경도요 저 읽지도 못했어요. 그냥 책상 위에 올려놓고요 그냥 몸과 마음이 아주 참으로 지친 상태였어요. 심장은 계속해서 불규칙하게 뛰어있고 막 숨은 막 계속해서 막 한숨이 계속 쉬어지고 혈압은 뭐 약으로 조절이 안 되고요. 이러한 악순환이 계속 이어져 있을 때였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불안 증상 때문에 제가 아내한테 내일 죽으면 나 어떡하지? 이상한 헛소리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증상 가운데 제 눈과 귀뿐만 아니라 마음까지도 굳게 닫혀 있었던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드라마 대사가 있습니다. 뭐 하도 성경책을 안 읽으니 어떡하겠어요. 드라마 대사가 이거예요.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그냥 주고 싶은 넉넉함이 아니라 꼭 줄 수밖에 없는 절실함인 거야. 그 대사를 딱 듣는데요, 이게 무슨 뜻이지? 제가 그래서 제 전화기에다가 이걸 녹화를 해놨어요. 또 보고 또 보고 이게 무슨 뜻이지? 그리고 그냥 넘어갔는데요. 주고 싶은 넉넉함이 아니라 꼭 줄 수밖에 없는 절실함. 이게 무슨 뜻이지? 그 의미를 찾기 위해서 고민한 끝에 하나님께서요, 그냥 저에게요, 진짜예요, 그냥 말씀을 던져주셨어요. 제가 본 것, 내가 찾아본 것도 아니었었어요. 그냥 큐티 말씀에 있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그냥 읽었던 말씀인데 그게 바로 요한복음 십이 장 말씀 아닙니까? 십이 장 말씀에서 줄 수밖에 없는 그 절실함을 제가 아, 그 의미를 깨닫게 되었어요. 예수님의 발 앞에 값비싼 향수 옥합을 그, 그 깨뜨렸던 그 마리아를 통해서 드리고 싶은 넉넉함에 의해서 가능한 것이 아니라 꼭 드릴 수밖에 없었던 마리아의 그 절실함을 제가 깨닫게 되었어요. 그 절실함의 그 의미를 말씀을 통해서 제가 확인하고 또 깊이 깨달은 이상 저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어요. 다시 회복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그것도요 똑같아요. 세상을 바라보는 내 문제, 내 마음이 문제구나. 내 마음이 문제구나.
돌아가는 세상이 복잡해지지 않기를 그냥 간절히 바라면서요, 그냥 의자에 앉아서 그냥 하염없이 그냥 한숨 푹 쉬면서 기다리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무슨 방법인지 아십니까? 바로 이 복잡한 마음과 머릿속을 하루속히 정리하는 겁니다. 이게 제일 빨라요. 그렇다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할 거예요. 아니, 제 머리가 복잡한데 어떻게 이걸 정리합니까? 말이 쉽습니까? 정말 그래요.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나님을 디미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세상을, 이 복잡한 세상을 바라보는 내 마음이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때 정리될 수 있어요. 이게 방법입니다. 복잡한 세상을 바라보는 내 마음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했을 때 뭐예요? 제 생각이, 우리의 생각이, 복잡한 생각이 정리될 수 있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이 뭐예요? 차가운 마음이 아니라, 관심 없는 마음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 하나님대로 하십시오. 저는 저대로 제가 한번 알아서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이 뭐예요? 풀붙는 마음이 있습니까? 풀붙는 마음이에요. 불붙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내 마음이 새로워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뭡니까? 복잡한 세상이 문제인 것 같죠? 결국에 아니에요. 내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께 향해 있느냐에 따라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참으로 복잡한 세상입니다. 왜 이렇게 다윗은 이렇게 세, 삶이 이렇게 쉽지 않았나 봅니다. 또 절규합니다. 또 탄식해요. 우리가 그냥 계속해서 시편을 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예요. 다윗의 탄식은 끝이, 끝이, 끝이 없어요. 왜 이렇게 세상이 복잡한지, 다윗이 살았던 세상은 왜 이렇게 사건 사고가 많은지, 복잡하게 돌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다윗이 처한 고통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윗은 이러한 세상을 보면서요, 일 절에요, 답답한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하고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요, 내 귀에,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 간구할 때에, 내가 정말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 좀 숨지 마십시오. 어디 계십니까? 이거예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아직까지도 다윗의 기도 요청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고 계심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다윗은 다시 간절히 간구합니다. 이 절입니다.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지금 근심함으로 뭐예요? 편하지 못하오니 탄식하고 있습니다. 지금 간절하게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어요.
지금 다윗은요, 참으로 복잡하게 돌아가는 이 세상, 이해할 수 없는 이 세상에서 자신에게 이 고통이 뭡니까? 더욱 더 가중되고 있는 그 고통의 원인에 대해서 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원수의 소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인의 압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지금 다윗 자신을, 나를 지금 죽이려, 죽이려 오는 이 많은 군사들의 소리로 인해서 내가 견딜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악인들의, 이 군사들의 이 압제로부터 지금 내가 하루하루 지금 살기가 너무나 너무나 힘듭니다. 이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요, 다윗이 당하는 고통이 그 정도가 얼마나 심각했던지 사 절과 오 절 보시면요, 마음이 심히 아파 사망의 위험이 찾아오며 뿐만 아니라 군사의 소리와 압제로부터 이 두려움과 떨림이, 떨림이 이제는 큰 뭐예요? 공포가 되어서요, 몸이 뒤틀린 만큼 큰 고통이 나에게 지금 덮치고 있음을 지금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자 헛것이 보이는가 봐요. 얼마나 고통이 심했으면요, 육 절에서 팔 절을 보시면요, 갑자기 지나가는, 부르짖고 있는 상황에서 지나가는 비둘기를 이제 발견하게 됩니다. 그 비둘기를 보면서 부러워하게 돼요. 고통에 벗어나 저 비둘기처럼 어디론가 훨훨 날아가고 싶다. 폭풍과 광풍이 세, 세차게 불어오는 이 참으로 복잡한 세상을 떠나 진짜 사람이 전혀 살지 않는 그냥 광야로 내가 날아가고 싶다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제 더 디테일하게 말을 해요. 왜냐하면 자신이 살고 있는 이 예루살렘 성 내에서 악인들의 이 악한 행위가 너무나 넘쳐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구 절에서 십일 절을 보시면요, 이 예루살렘 성 안에서 악인들의 악한 행위를 일곱 가지로 다윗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강포, 강포가 뭡니까? 잔인함이 끊이지를 않는 거예요. 잔인하게 죽인다는 거예요. 아주 잔인하게요. 분쟁, 이게 무슨 뜻일까요? 패싸움, 뭐 당연하죠. 죄악, 재난, 악독, 흉악함이요. 흉악함이 끊이질 않는 거예요. 압박, 그리고 속임수가 그 이 예루살렘 성 안에서 떠나지를 않는다라는, 거기서 어떻게 살 수 있냐고요. 그런데 너무나 놀라운 것은 이러한 악한 행위를 벌이는 자들이 누구인지를 밝히게 되는데 놀라운 반전을 느끼게 되지 않습니까? 십삼 절입니다. 그는 곧 너로다. 누구예요? 나의 동료예요. 나의 가장 친한 친구예요. 가까운 친우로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심지어 십사 절은 더 놀랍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늘 함께 가깝게 지냈던 신앙의 친구조차 뭐예요? 배신을 당한다라는 거예요. 교회 친구조차 믿을 사람이 한 명도 없다라는 거예요.
이거 엄청난 큰 고통 아닙니까? 다윗을 가장 고통스럽게 했던 자들이 바로 뭐예요? 나의 동료이며 나의 친구이고 신앙의 친구라는 거예요. 참으로 복잡하게 돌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다윗이 숨을 공간을 정말 찾기를 힘들 정도로 이러한 악인들의 압박이 끊이지를 않았다라는 겁니다. 아니, 이 세상이 복잡한가 아니면 내 머릿속이 복잡한가? 이 질문을 통해서 분명한 것은요, 복잡하게 돌아가는 세상이 제일 문제인 것처럼 보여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지옥 같은 세상을 향하여 내가 저주를 퍼부은들, 이 지옥 같은 세상, 뭐 욕 바가지로 한들, 이상하게도 내가 저주하고 내가 욕하면요, 세상이 먼저 무너져야 될 텐데 세상이 무너지지 않고요, 내 마음이 먼저 무너진다라는 거예요. 내 마음이 뭐 욕 바가지로 한들, 저주를 바가지로 한들, 내 마음이 편치 않는다는 거예요. 저주하면 저주할수록, 욕하면 욕할수록 세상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내 마음이 먼저 무너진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복잡한 세상을 바라보는 내 마음이 문제라는 거예요. 십칠 절입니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로다. 저녁, 아침, 정오는요, 무엇을 뜻합니까? 전체 하루를 뜻합니다. 다시 말해서 다윗은요, 하루 종일 근심했어요. 그럴 수밖에 없죠. 하루 종일 근심했으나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근심 가운데 있을 수 있어요. 연약한 인간인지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도요, 근심할 수 있어요. 근데 근심 가운데 멈추질 않았다는 거예요. 근심 가운데 있어도 뭐예요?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로 탄식했다라는 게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연약한지라 복잡한 세상의 일들로 하루 종일 우리가 근심할 수 있으나 근심에, 근심에 멈추지 말고 다윗처럼요, 하나님을 향해서 뭐예요? 기도로 탄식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심에서 탄식으로 이어지면요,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라는 그 희망과 소망의 확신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다윗은 악한 행위로 가득한 이 세상을 바라보는 가운데 자신의 마음이 먼저 문제임을 깨달았기 때문에 근심 가운데 악인들에게 저주와 뭐 욕을 하지는 않았겠죠. 뭐 할 수는 있어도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십육 절에 다윗은 하나님께 뭐예요? 더욱더 기도로 부르짖었다라는 겁니다. 이십이 절에 보시면요, 다윗은 뭐예요? 자신의 무거운 짐을요, 하나님 앞에 모두 맡겼다라는 거예요. 이십삼 절에는요, 다윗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했다라는 거예요.
복잡한 세상에 대해 향하여 손가락질하기보다는 뭐예요? 그 세상을 바라보는 내 마음이 문제라는 거예요. 내 마음이 하나님을 얼마나 부르짖고 있냐고요. 내 마음이 지금 하나님께 얼마나 맡기고 있냐고요. 내 마음이 지금 얼마나 지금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냐고요. 불붙는 마음으로 의지하고 있느냐고요. 지금 이것을 우리에게 지금 묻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질 때요, 이러한 신앙을 가질 때는요, 우리가요 세상 속에서요 정말 복잡하고 답답하고 어두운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해요? 우리가 참된 승리를 맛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단 한순간도 그냥 가만히 앉아서 이 복잡해 가는 이 돌아가는 이 세상을 보면서요, 그냥 하염없이 그냥 후, 그냥 한숨 쉬면서 기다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자신을 건져 내어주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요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이 복잡한 세상으로 인하여 고통 속에 있는 이 자신의 마음을 정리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정리합니까? 기도로 부르짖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김으로써 내려놓으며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했기 때문에 결국 다윗은 어떻게 해요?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께 향해 있느냐, 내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고 있느냐, 의지하고 있느냐, 내려놓고 있느냐에 달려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요, 어느 누구나 겪게 되는 이 수많은 갈등이 있을 수 있고요, 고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갈등과 고통의 무게로 하여금 정말 이래서는 안 되지만 그러한 고통과 갈등의 무게로 하여금 우리가요 주저앉을 때가 있어요. 이거 주저앉으면 이거 큰일 납니다. 실족당하는 거예요. 이거. 완전히 이거는 사탄 마귀가 진짜 원하는 거예요. 주저앉아라. 아무것도 찾지 말고 주저앉아라. 그래서 삶이 미쳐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술에 빠지고 마약에 빠지고 도박에 빠지고 주저앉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요, 삶을 살면 당연히 그런 걸 겪을 수밖에 없어요. 어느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갈등과 고통의 그 무게로 하여금 주저앉는 것, 다시 말해서 내려앉는 것과 뭐예요? 내려놓는 것은 차원이 달라요. 주저앉는 건 되게 쉽지만요, 내려놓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이게 내려놔야 되는데 내려놓기 전에 뭐예요? 주저앉아요. 그 고통과 무게와 같이 그냥 주저앉는다는 거예요. 그 고통과 무게만 딱 내려놓으면 되는데 같이 주저앉는다는 거예요. 왜냐? 왜 주저앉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답은 하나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를 다니고 뭐 목사이고 뭐 장로 뭐 그 다 소용없습니다. 권사이고 다 소용없어요.
목사님 당연히 이거 내려놓는 거 쉬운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쉽지 않아요. 제일 쉽지 않은 게 목사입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요, 주저앉게 돼요. 진짜 감당할 수 없는 세상의 무게로 하여금 제일 먼저 주저앉게 된다는 거예요. 이거라면 답이 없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잖아요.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만 살면요, 그 고통과 그 모든 무게를 어떻게 합니까? 내려놓게 된다는 거예요. 내 마음이 내려앉게 되면요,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로 부르짖는 것도요, 맡기는 것도요, 의지하는 것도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그만큼 주저앉는 게 무서워요. 그러나 내가 내려놓게 되면요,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게 되고 맡기게 되고 의지하게 되는 것이 가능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저앉는 것과 내려놓는 것이 이게 그렇게 차원이 다른 거예요. 내려앉으면요, 하나님을 붙들기 힘들지만요, 내려놓으면요, 하나님을 더 강하게 붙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바로 오늘 본문에요, 주저앉는 것처럼 보이죠. 아니요, 내려놓았다라는 거예요. 내려놓았기 때문에 진짜 끊임없이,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다윗의 시만 저희들이 지금 살펴보고 있지만 끊임없이 지겨울 정도로요, 이건 좀 죄송한 표현이지만 지겨울 정도로 다윗이 부르짖고 있거든요. 야, 이 정도면 주저앉겠네. 이 정도면 포기해야지. 얼마나 인생을 이상하게 살았으면 왜 이렇게 맨날 부르짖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결국에 다윗이 주저앉았습니까? 내려놓았거든요. 이거거든요. 왜냐? 하나님 앞에 내려놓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욱더 강하게 붙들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요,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 십구 절에 보시면요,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라고 다윗이 고백했거든요. 무거운 짐이 너무나 너무나 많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아마 다윗이 제일 무거운 짐을 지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뭐합니까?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겼다라는 거예요. 내려놓았다라는 거예요. 이를 통해서 날마다 날마다 뭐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그 감격을 체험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전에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던 책이 있는데요, 책 제목만 보아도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진 책이 있었습니다. 책 제목만 보아도요. 와, 이런 책 제목이 있어? 뭔지 아십니까? 답 없이 살아가기, 답 없이 사랑하기, 막막한 오늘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지혜. 이게 제목이에요. 맞다, 맞다. 야, 어쩜 책 제목을 어쩜 지어도 이렇게 잘 지었냐. 우리의 인생은 답 없이 살아가는 거예요. 답을 찾는 것 자체가 이거는 어리석은 겁니다.
너가 그만큼 내가 답을 찾았기 때문에, 내가 그만큼 어? 자격이 되기 때문에 내가 너를 사랑하는 거야. 아이고, 그러니까 맨날 이혼하는 거예요. 답 없이 사랑하는 겁니다. 왜냐? 성경의 모든 인물들이 그랬거든요. 답을 알았습니까? 답을 몰랐거든요. 다니엘도 그렇고 아브라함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다 그래요. 다윗도 그렇고 답 없이 살아갔거든요. 특히 아브라함은 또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요, 야, 내가 네게 보여준 땅으로만 가? 이게 아니에요. 뭐예요? 보여줄 땅이에요. 하나님 언제 보여주실 거예요? 이거예요 지금. 아니 언제 아들 낳아주, 아들을 허락하신데 언제 아들 저에게 주실 거예요? 지금 계속 그랬거든요. 이게 우리 신앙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떡합니까? 실수를 하더라도 뭐합니까? 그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언젠가 보여주실 거야. 보여줄 땅이라고 하셨거든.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삶은요, 답을 찾아가는 삶이 아니라 뭐예요? 답 없이 그냥 믿음으로 내려놓고요. 주저앉는 게 아니라 내려놓고 그냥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냥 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계속해서 답을 찾으려 하니까 어떻게 해요? 주저앉게 되는 거예요. 왜냐? 답이 안 보이거든요. 답을 찾으려고 했더니 답이 안 보이거든요. 내려놓으면 답이 필요 없거든요. 하나님께서 알아서 책임져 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음으로써 그 약속의 말씀만 우리가 붙들면 돼요. 그 과정이요, 그 방법이요. 왜 생각합니까? 내가 그만한 능력도 없는데, 그만한 지혜도 없는데요. 하나님께서 챙겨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믿음을 붙들자고요. 답이 있어야 보여지고 답이 있어야 걸어가게 된다면요, 세상 사람들도 다 믿죠. 아이고 뭐 그런 종교라면 뭐, 뭐 전도하기 엄청 쉽죠. 막 기도하면 그냥 팍팍 일어나고 막 어? 목사님은 목사님 제가 앞으로 어? 내년에 제가 이거 될 수 있을까요? 이거 대박 날 수 있을까요? 뭐, 뭐 못할까요? 그랬더니 아 내가 기도했더니 아 이거 될 것 같아. 아니 그, 그런 그런 종교라면 저도 그쪽으로 갈게요. 예. 아니잖아요. 끊임없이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 답이 보인다면 우리가 이렇게 이른 아침에 이 자리에 나올 이유도 없죠. 예. 우리가 하나님을 내려놓기 때문에 이게 가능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스도인이 답 없이 살 수 있는 것은요, 그리스도인이 답 없이 사랑할 수 있는 것은요, 그리스도인이 복잡하게 돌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고 붙들 수 있는 것도요, 뭐 때문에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이 내 안에 흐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래서 고백했던 거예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이죠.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는 거. 나는 이미 죽었다라는 거예요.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그래야 세상을 맞짱 뜰 수 있는 거거든요. 싸울 수 있는 거거든요. 삶의 답을 찾기 위해서가 아니라 삶의 의미를 어디서부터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찾았기 때문에 이러한 고백이 가능할 수 있었던 겁니다. 문제가 이겁니다. 복잡한 세상을 바라보는 내 마음이요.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그래요. 어떻게 보면 복잡하게 돌아가는 세상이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손가락질하고 정죄하는 겁니다. 그러나 한번 깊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복잡한 세상을 바라보는 내 마음이 먼저 문제라는 거예요. 근데 그 마음이요, 그러한 문제 가운데 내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여 향해가고 있을 때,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불붙는 마음으로 부르짖을 때, 내려놓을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서 반드시 개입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십팔 절 하반절의 고백처럼요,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라는 고백이 다윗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고백이요. 다윗의 오십오 편이 아니라 우리의 오십오 편의 말씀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를 통해서 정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의지하고 붙듦을 통해서, 이를 통해서 구원의 기쁨 가운데 늘 거하시는 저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을 통해서 말로 쉽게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고통 속에 있어도 땅에 내려앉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여 내려놓는 그런 위대한 신앙의 그 믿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히 내어놓았기 때문에 그는 기도로 부르짖을 수 있었으며, 그는 자신의 그 무거운 짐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길 수 있었으며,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온전히 내려놓을 때만이 하나님이 개입하심과 역사를 체험할 수 있음을 알기에 우리 또한 다윗을 본받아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는 신앙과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사 답 없이 걸어가는 믿음의 신앙, 답 없이 온전히 사랑하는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부어 주옵소서. 사탄 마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주저앉기 위해서 어둠의 길로 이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도 우리를 언제나 말씀과 기도로 붙들어 주시는 그 은혜의 그 시간을 하나님 깨닫도록 인도하여 주사 하나님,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보여줄 땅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깨달아 우리의 마음에는 언제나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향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이전보다도 더 강하게 붙들어 주옵소서. 이를 통해서 늘 승리함으로써 구원의 기쁨이 내 안에 단 한순간도 떠나지 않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